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부의 십 십오 부동산 대책 발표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정부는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해 새로운 대책을 발표했는데요. 이로 인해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접속자가 몰려서 접속 지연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. 정부가 오전 열 시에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을 발표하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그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국토부 홈페이지에 접속했어요. 그 결과 서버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홈페이지 접속이 원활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이번 대책은 십육 일부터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서 이십오억 원이 넘는 아파트를 구입할 경우 받을 수 있는 대출금이 대폭 줄어든다고 해요. 특히 시가 십오억 원 초과 주택은 대출금이 사억 원으로 감소하고 이십오억 원 초과 주택은 이억 원으로 줄어듭니다. 이러한 대책은 이제 청년과 신혼부부의 내 집 마련을 어렵게 할 것이라는 비판이 많아요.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이를 주택 완박이라며 정부의 대책이 서민과 청년들을 죽이는 것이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 또한 이재명 정부는 문재인 정부 이 점 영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. 이러한 부동산 규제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. 의도한 대로 효과를 발휘할지 아니면 더 많은 부작용을 낳을지 궁금합니다.